어떻게 알았지? 되게 잘하는데? 어떻게 봤지? 근데 내가 여기 있는 거? 아, 네, 너무 오늘따라 너무, 와, 이상한 데다 쐈다. 스미마셍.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헉, 저격수야. 다들 조심하지마. 내가 죽일 테니까. 죄송합니다. 스미마셍입니다. 걱정 말라고. 저격수는 이 김재원이 퇴치했다고. <laughs> 예! 오케이, 위도우 잡았죠? 오이씨, 뭐야? 뭐야? <laughs> 왜 언제 나타난 거야? 나 봤나? 위도우가? <laughs> 못 봤네? 다행이네. <laughs> 개빡치겠네. 우후! 예! <laughs> 아이, 다시 태어났잖아? 누가 마음대로 다시 태어나래? 누가 태어나래! <laughs> 아, 드디어, 씨발, 저 진짜, 드디어 빡쳤다. 아, 위도우 궁 썼다! 도망가요! 전 도망가야 돼요! <laughs> 안 도망가도 돼요! <laughs> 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음파화살을 해놨쥬. 무서웠기 때문이쭈. 미스터 쭈. 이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못 잡았네요, 결국. 마지막도 내가 잡고 간다. <laughs> 예, 단독 처치. 아, 이 영광을 저희 위도우님한테 바칩니다. 제가 단독 처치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상대 위도우님이 저의 치사한 작전에 죽어주셔서 가능하다 봅니다.